Panorama Creatures. Panorama Creatures는 파노라마 사진을 촬영할 때 의도치 않게 발생하는 기이한 형상을 조명하는 설동주 작가의 연작입니다. 이 형상은 카메라의 메커니즘의 파노라마 촬영 과정의 특수성이 더해져 야기된 것들로 움직임을 가진 피사체가 파노라마 사진에서 기괴한 형태로 기록되는 일종의 해프닝을 하나의 생명체로 상정하여 Panorama Creatures라 이름 지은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보통 평면 회화나 사진 작품이 특정 순간을 기록하고 표현하는 데 익숙했다면 Panorama Creatures는 여기에 시간성을 부여한 작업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형태를 입체적으로 재구성해서 한 화면에 구성한 부분은 피카소나 조르주 브라크로 대표되는 화풍, 큐비즘의 성격과도 닮아 있습니다. 작가는 이번 전시를 통해 대상을 관찰하는 시선과 태도의 확장을 제안함과 동시에 결점으로 치부되기에 십상인 해프닝도 향유할 수 있는 일상의 여유를 관객들과 공유하기를 희망합니다. Panorama Creatures Small Painting 시리즈. 수집한 creature들을 캔버스라는 수집함에 하나 둘 넣어놓은 느낌으로 작업한 연작입니다. 각자 서로 다른 크기의 creature들이 담긴 만큼 그 캔버스의 크기도 다양하게 작업되었습니다. 총 열세 개의 creature가 작은 캔버스에 담겨 전시 중이니 전시장 곳곳을 구석구석 살펴보며 관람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왼쪽 하단 첫 번째 작품 PCSP 공이는 두 명의 다리가 섞여 하나의 creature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발현된 다리 부분의 형태가 재미있어 이 부분에 집중해 작업한 작품입니다. Panorama Creatures Small Painting 공삼. Creature들이 그려진 방향을 보면 카메라가 어떤 방향으로 panning했는지 가늠할 수 있습니다. 이 creature를 찍을 때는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 대각선 방향으로 panning했습니다. 작품을 관람하는 또 하나의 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Panorama Creatures Small Painting 십이. 걸을 때 가장 움직임이 많은 부분이 다리입니다. 덕분에 다양한 형태들이 생기는데 그 중에 남겨진 신발들의 모습은 가장 흥미로운 부분 중 하나입니다. Panorama Creatures 공일 crosswalk. 설동주 작가는 평소 작업에 다양한 군상을 담는 것을 즐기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섞이며 걷는 모습을 기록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횡단보도는 그가 기록하는 대표적인 장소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일정한 간격으로 반복되어 나열된 횡단보도의 줄무늬와 creature들의 일그러진 형태가 서로 대비를 이루면서 오히려 creature의 형태가 더욱 강조되고 재미있게 느껴지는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Panorama Creatures 공일 crosswalk 작품은 평소 즐겨 작업하던 사이즈에 비해 상당히 큰 사이즈로 제작되었습니다. 또한 익숙한 펜이 아닌 아크릴로 작업했지만 펜 드로잉을 할 때의 특유의 선의 모습이 표현되도록 작화 과정에서 특별히 신경을 쓴 작품입니다.
Colorful Walking 시리즈. Colorful Walking 시리즈는 파노라마 creature의 형태를 더욱 자세히 조명하기 위해 시도한 연작입니다. 해당 시리즈는 파노라마 크리처스가 전체의 일부가 아닌 하나의 독창적인 생명체로 인식되어지는 계기를 마련해줬다는 데에 의미가 있습니다. 작품의 크기가 실제 사진에서 기록된 것보다 커지면서 선의 두께는 두꺼워졌고 묘사는 오히려 간결해졌습니다. 이번 전시의 출품작은 크고 작은 사이즈의 캔버스 작업과 펜으로 작업된 스케치 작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러 스케치를 거듭하면서 최종적으로 표현하고 싶었던 묘사의 수준이 바로 이 Colorful Walking 시리즈라고 작가는 생각했습니다. Colorful Walking 시리즈는 blue, green, yellow, red 그리고 white 총 다섯 가지의 컬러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이 고유의 개성을 가지고 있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각 작품의 색이 그 개성을 표현하는 개념으로 작업되었는데 마치 포켓몬스터에서 각각의 몬스터가 고유한 색을 가지고 있는 것과 비슷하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파노라마 크리처스 공이 Scramble Intersection. 이번 전시 출품작을 준비하면서 가장 많은 creature들을 포착한 장소입니다. 대각선 횡단보도 위에서 여러 방향으로 건너는 가지각색의 움직임들 덕분에 다채롭고 예측 불가능한 독특한 모습들을 많이 포착하게 되었습니다. 파노라마 크리처스 공이 Scramble Intersection 작품 속에는 한 명의 creature가 길을 건너고 있고 다른 모두는 평범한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creature의 얼굴에만 일부러 눈을 그려주었는데 멈춰진 화면의 움직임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존재임을 강조하기 위한 표현이었습니다. 해당 작품은 조계사 앞 사거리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크리처스 Small Painting 공구. 파노라마 크리처스 작품에서 작가가 흥미를 느끼는 부분은 인물의 외형을 보여주는 실루엣입니다. 따라서 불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구체적인 묘사는 과감하게 덜어내려 노력했습니다. Run Boy Run. Run Boy Run 작품은 카메라를 빠르게 panning하여 달리는 creature를 포착한 작품입니다. 고작 일 초 정도의 짧은 시간에 촬영된 것에 비해 여러 개의 다리와 길게 늘어진 머리카락이 재미있게 포착된 점이 특징입니다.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 뒤늦게 따라오는 신발의 모습이 마치 신발도 또 다른 creature로 인식되어 재밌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파노라마 크리처스 스케치 시리즈. 이번 전시를 위해 수집했던 다양한 creature 스케치 중 일부를 작품으로 구성했습니다. 연필을 사용하지 않고 바로 펜으로 그리는 작업의 특성상 촬영한 사진과는 조금 다르게 표현되고는 하는데 오히려 이런 과정이 형태를 더욱 재밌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정확한 비율과 형태에 집착하지 않다 보니 그리는 과정 자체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출품작 중 가장 작은 사이즈로 작업했지만 작품의 묘사는 다른 작품들보다 훨씬 밀도 높게 처리된 것도 이 파노라마 스케치 시리즈의 특징입니다. 선의 굵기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로 표현되는 펜드로잉의 매력이 가득 담긴 작품이기도 합니다.
Panorama Creatures Sketch 공육. 포착되는 순간 creature가 마침 고개를 돌리는 바람에 얼굴의 다양한 각도가 한 화면에 구성되었습니다. Panorama Creatures Sketch 공구. 빠르게 움직이는 형태의 경우는 creature로 포착하기 쉽지 않은데 이때는 절묘한 타이밍으로 포착에 성공했습니다. Panorama Creatures Small Painting 십삼. 이번 전시 출품작 중 유일하게 포착된 동물입니다. 꼬리 쪽만 살짝 형태가 늘어져 보입니다.